여호와의 크신 사랑 우리 주 예수 보내주신 사랑, 그 사랑을 영원토록 찬양 드리리, 감사드리리 영원토록. 주 예수님 보내주신 사랑, 주 성령이 임하신 사랑, 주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께 영원토록 감사드리리. 기쁨의 노래로 나아가리. 이제 슬픔은 모두 끝나리 영원히. 고통과 가난이, 몸의 아픔이, 마음의 근심이 모두 모두 하나님의 사랑 앞에 녹아지리라. 아멘. 죽음이 닥쳐도 <laughs> 여호와께서 오시는 때는 구원받는 자에게는 큰 구원이십니다. 아멘.